대한민국 헌정사의 중대 기로에 있습니다. 대한민국 역대 대통령의 끝은 비극이었습니다. 이제 이 비극을 끝내야 됩니다. 그 길은 대통령제를 탄핵해야 합니다. 제왕적 대통령제를 탄핵해야 할 절호의 찬스를 맞았습니다. 87년 체제를 반드시 탄핵해야 합니다. 지금 대통령이 조기 하야를 하고 바로 대통령 선거가 있으면은 차기 대통령에서 헌법 개정 물 건너갑니다. 윤석열 대통령 이번 사태에 대해서 정치적 사법적 심판을 받아야 합니다. 당연히 응당 당당하게 받으시라 믿습니다. 그러나 그걸 넘어서서 우리는 대한민국의 미래를 고민하는 계기로 만들어야 됩니다. 국정 공백의 최소화 적극 찬성합니다. 그러나 그거에 머물지 않고 대통령제 폐해를 끝낼 수 있는 절호의 찬스를 만들어야 되는 게 우리들한테 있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이제 그 결단은 우리 국회에 있습니다. 우리 이재명 대표님 결단해 주십시오. 제왕적 대통령제를 뜯어고치지 않으면 다음 대통령도 똑같은 비극을 회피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여야 국회의원 여러분, 대한민국 국민과 미래를 위해서 한번 결단합시다. 대통령제 폐해를 끝낼 절호의 찬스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윤석열 대통령의 헌법 개정, 임기단초 헌법 개정을 통해서 절대적인 이 제왕적 대통령제를 끝날 수 있는 결단을 만들 수 있도록 우리가 놓아주십시다. 이게 역사의 비극을 막는 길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